친구들 까꿍! 안녕! 루피의 장난감 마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친구들, 이번 시간에 소개할 장난감은 파워레인저 애니멀포스 고릴라 장난감들이에요. 짠짜잔! 자, 친구들, 먼저 애니멀 체인저를 이용해서 고릴라 변신음을 한번 들어볼게요. 자, 먼저 변신 버튼 누르고 육 번. 자, 친구들, 그러면 루피가 다시 육 번을 한번 눌러볼게요. 음, 다시 한 번 더 누르니까 고릴라 레인저라는 음향이 나오네요. 자, 친구들, 그러면 이번에는 피규어들을 소개해 볼 건데요. 먼저 금 피규어. 자, 어, 친구들 잘 보이나요? 오, 이렇게 가슴 쪽에는 고릴라의 얼굴이 슉! 뒷부분도 한번 볼게요. 뒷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친구들. 슝! 짠! 자, 그러면 그 옆에 있는 작은 피규어. 자, 미니 피규어인데요. 이 미니 피규어에도 작지만 앞쪽에 이렇게 문양이 세워져 있어요. 뒷부분도 한번 볼게요. 짠! 짠! 자, 그러면 이번에는 큐브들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먼저 기본 큐브부터 시작해서 쭉 애니멀 모드로 변신시켜 볼 거예요. 자, 그러면 먼저 기본 큐브부터 시작해 볼까요? 자, 기본 큐브 모습인데요. 짠! 바로 애니멀 모드로 변신시켜 볼게요. 자, 이 부분을 그대로 이렇게 열어주세요. 그런 다음 돌려서 슉! 슉! 고정시켜준 다음에 팔을 사십오 도로 살짝 꺾어주세요. 이때 팔 부분을 길게 슝! 버튼을 내리면서 그대로 아래로 슝! 자, 이렇게 하니까 팔 부분이 길어졌죠? 그리고 얼굴 부분도 살짝 위로 올려줄게요. 슝! 올려주고요. 자, 이 친구를 데리고 왔어요. 그대로 쭉 펴준 다음 안쪽에 있는 이 부분 손잡이 부분을 떼주고 뒷부분에다가 그대로 장착시켜 볼게요. 자, 돌기 부분과 홈 부분을 맞춰서 딱 소리가 날 때까지. 짠, 짜잔! 이렇게 해서 기본 큐브 고릴라 애니멀 모드로 변신 완료! 짠! 오, 웅장한데요? 슉. 음. 자, 그러면 이번에는 어! 미니프라! 미니프라 고릴라 큐브예요, 친구들. 슝. 일단 큐브 상태는 이렇고요. 짠! 자, 애니멀 모드로 한번 변신시켜 볼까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팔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들어주세요. 그런 다음 살짝 꺾어주고 안쪽에 있는 이 팔 부분 그대로 분리시켜서 아래쪽 홈 부분에다가 연결. 반대편 팔도 마찬가지로 분리해주고 아래쪽 홈 부분에다가 연결. 자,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저 머리 부분 살짝 들어준 상태에서 그래서 짠, 짠! 이 친구를 데리고 왔어요. 모기를 이렇게 다시 장착시켜준 다음, 자, 이 부분을 슝 열어줬어요. 안쪽에 있는 손잡이 부분도 꺼내줄게요. 슝! 꺼내주고 그대로 뒷부분에다가 연결해 볼게요. 슈, 쭌. 얍! 딱 소리가 날 때까지 끈! 짠! 짜잔! 이렇게 해서 미니프라 고릴라도 애니멀 모드로 변신 완료! 짠! 어, 기본 큐브 옆에가 있으니까 너무 귀여워요. 예, 그러면 미니 큐브는 얼마나 더 귀여울지 한번 볼까요? 자, 미니 큐브인데요. 윗부분을 한번 열어볼게요. 열어주고 짠! 뒤로 이렇게 돌려준 후에 옆부분 세워주고 뒷부분 닫아주고 윗부분까지 이렇게 닫아주면 짠짜잔! 미니 큐브 고릴라 애니멀 모드로 변신 완료! 짠! 슉, 너무 귀엽죠? 아래쪽에 다리가 다 있어요. 자, 그러면 그 옆에 있는 우리의 보석함! 어, 육 번 보석함인데요. 루피가 한번 열어. 어! 열려있어요, 친구들! 그래서 열려있는데 안에는 과연 어떤 아무것도 없네요. 아무것도 없죠? 자, 그러면 다시 잠궈 볼게요.
슝 잠그고, 오! 진짜 안 열려요, 친구들. 자, 그러면 좀 이따가 한번 열어보도록 하고요. 이번에는 가차 캡슐 고릴라, 짠! 쭉! 큐브 상태고요. 애니멀 모드로 변신시켜 볼게요. 팔 부분 벌려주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어, 아까와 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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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준 후에 안쪽에 있는 팔 부분을 슝, 반대편도 슝. 와, 팔 엄청 길어지는데요? 그리고 이제 자, 이 친구들을 데리고 와서 얼굴 부분 살짝 올려주고, 아, 이 친구 슉 그대로 올려준 후에 안쪽에 있는 손잡이 부분 꺼내주고요. 그대로 뒷부분에다가 결합. 음. 자, 이렇게 연결해줬어요. 짠, 짜잔! 이렇게 해서 가차 캡슐 고릴라도 애니멀 모드로 변신 완료! 짠! 자, 친구들, 그러면 루피가 다시 큐브 상태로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기본 큐브부터 기본 큐브부터 큐브 상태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짠, 이 부분 분리해주고 손잡이 부분 안쪽으로 넣어준 다음 그대로 슉! 자, 여기다가 두고 머리 부분도 내려주고 팔 부분 슉! 슉! 이 상태에서 그대로 꺾어서 짠! 이렇게 해서 기본 큐브 큐브로 변신 완료! 자, 그러면 이번에는 미니프라. 자, 똑같은 방식으로 뒷부분 분리해주고요. 이쪽으로 넣어주고 닫아주고 여기다가 두고 뒤로 돌려서 팔 부분을 분리해준 후에 위쪽 홈에다가 슉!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분리해주고 위쪽 홈 부분에다가 쏙! 자, 팔 부분 아래로 내려주고 이렇게 그대로 결합, 결합. 짠, 짜잔! 미니프라도 큐브로 변신 완료! 자, 그러면 이번에는 미니큐브! 짠! 윗부분 열어줄 거고요. 자, 펴준 상태에서 육 번을 바깥으로 향하게 해주고 큐브로 만들어주세요. 짠, 짜잔! 미니 큐브도 큐브로 변신 완료! 자, 그러면 이번에는 보석함 상자를 열어볼게요. 자, 슉 열어주고 짠! 안쪽에다가 이렇게 넣어줄게요. 슉! 어? 친구들! 이번에는 가짜 캡슐 큐브를 와일드 애니멀 킹으로 만들어 볼 건데요. 이 친구는 큐브로 만들지 않고 바로 만들어 줄게요. 먼저 사 번, 오 번 빌려왔어요. 그 다음에는 육 번이겠죠? 육 번 친구를 그대로 올려주고, 자, 이 친구를 이렇게 분리해서요. 안쪽으로 넣어주고 슉! 그리고 무기를 분리해줬어요. 이 상태에서 뒤쪽에다가 그대로 결합 시켜주고, 자, 날개 부분 이렇게 들어서 뿅 결합. 반대편 어깨도 마찬가지로, 자, 어깨 부분 이렇게 결합. 자, 친구들 엄청 뭔가가 허전한데요. 머리가 없잖아요. 머리를 이렇게 슉 넣어줬어요. 자, 그리고 무기도 한번 들어봐야겠죠. 자, 오른쪽 손에다가 무기 장착! 짠! 짜잔! 한번 돌아볼까요, 친구들? 슝! 가짜 캡슐 디엑스 와일드킹이에요, 친구들. 슉! 자, 그러면 이번에는 미니 프라도 한번 살펴보러 가볼까요? 자, 이번에는 미니프라를 이용해서 디엑스 와일드 애니멀킹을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짠! 먼저 오 번. 그 옆에는 자, 일 번과 육 번이 팔이 돼줘야겠죠? 먼저 육 번부터 짠! 왼쪽 부분을 이렇게 벌려주고요. 살짝 꺾어준 다음에 그대로 결합. 그리고 팔 부분은 아래로 음, 내려줄 거예요. 자, 이렇게 아래쪽에다가 결합시켜주고, 짠! 팔이 완성됐어요, 친구들. 슉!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글 오른쪽 부분 들어주고, 자, 세워준 다음에 안쪽에 있는 팔 부분 꺼내주고요. 그대로 슉! 자, 이렇게 해서 왼팔, 오른팔이 완성됐어요. 그럼 먼저 왼팔부터 결합시켜주고, 그 다음 고릴라 오른쪽 팔로 슉! 자, 결합시켜준 다음에, 자, 이번에는 루피가 머리를 꽂아줄 거예요. 자, 머리를 꽂아주고요. 가슴 부분을 자, 이렇게 돌기 부분과 홈 부분 맞춰서 결합시켜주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어, 이 번 샤크를 아래에다가 결합해 볼게요. 어, 결합해줬어요. 그러면 자, 이제 다리들. 먼저 오른쪽 다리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결합시켜주고, 왼쪽 다리도 짠! 이렇게 결합시켜준 다음에, 자, 양쪽에 몰과, 자, 두더지와 기린을 한번 결합시켜 볼게요. 슉! 들어주고 이쪽에다가 그대로 결합. 오른쪽 다리는 두더지로 짠! 이렇게 펴준 다음에 오른쪽 부분에다가 결합. 자, 이 상태에서 다리를 한번 연결시켜 볼게요. 먼저 왼쪽 다리부터 슉! 그리고 오른쪽 다리 슝! 짠! 이런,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자, 이 친구를 이렇게 분리해주고 앞쪽에다가 연결, 연결. 자, 여기에 칼도 한번 꽂아봐야겠죠? 슉! 칼을 쭉 멋지게 꽂아줬어요. 짠! 짜잔! 친구들 어때요? 오, 디엑스 와일드 애니멀킹이 완성됐어요. 미니프라 슝! 뒷부분을 한번 볼게요. 짠! 아, 고릴라가 오른쪽 팔이 되어 있죠? 슉!
자, 친구들, 이렇게 해서 오늘 애니멀포스 고릴라 장난감들을 쭉 살펴봤는데요. 오늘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다음에도 루피와 더 재밌는 장난감 만나러 가요, 친구들. 그럼 좋아요 꾹! 구독하기 꾹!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